그런 그런 마음은 제가 품을 수가 없어요.
아, 일단 당근을 왜 만들어요?
제가 만들
오!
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Now, now. What's your vision?
컨텐츠는 네, 배틀로얄 서바이벌이고요. 부제는 천도칼입니다. 네, 어, 칼이 천도. 자, 멤버 소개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쫀득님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십이 년간 눈으로만 살아온 만렙, 이십삼 년간 눈으로만 살아온 만렙 럭키가 램램TV 대표 꾀돌이 쫀득이 반갑습니다.
이십삼 년이죠. 네, 다음.
안녕하세요. 아, 이십일 년간 두 살씩 먹어서 현재 마흔두 살 램램TV 대표 아재 보이죠?
<laughs> 이제 이현씨 이제 소개 리듬 타네.
아, 뭐라예요.
<laughs> 오케이, 다음.
플로우 오지네.
타고난 래퍼요.
안녕하세요. 램램TV 대표 볼수록 뭐였죠?
도라이 같은 남자 볼돌남 김 김볼돌.
도라이 같은 남자.
네, 볼수록 도라이 같은 남자 김볼돌, 김볼돌 김뚜띠입니다.
오케이, 자,
와.
여러분들의 마음에 불을 질러버리는 프로방 빵떡입니다.
파야.
오케이, 자, 다음.
아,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안녕하세요. 램램TV 대표 브레이크 고이유입니다.
뭐야? <laughs> 오케이.
아, 별상필이에요. 별상필이에요.
아, 잠깐만, 야. 아, 웃기지 마! 허리 아프다니까. 오늘 웃기면 웃기는 놈 진짜 바로 그냥 쓱쓱쓱 댕강 이겁니다. 아, 아시겠어요? 조심하세요.
방금
일단 여러분들 오늘 루팡, 네, 할 거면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 거면 조심하라뇨.
예.
<laughs>
일단은 <laughs> 아니, 안 하는 게
아, 해도 돼, 해도 돼요?
오케이.
<laughs> 안 하는 게
해도 돼요?
잠깐만 조심할게요.
좋지. 안 하는 게 좋은데 할 거면 안 들키게 하란 말이야. 자꾸 나한테 소리가 들리잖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램니코 능력 다 털려있다 봐라.
그리고 아니, 일단 제 거는 제외입니다. 제 거는 이 번 확실히 제가 보고 있으니까요. 제 거는 하지 말아주시고요. 네, 잡히면은 바로 이제 네, 그러니까
대강.
크레이트 소드.
네, 봅시다. 아, 야, 목이 아프다, 야. 어, 감사합니다. 소리 너무 많이 질렀나? 오랜만에 질렀더니 제가 한, 제가 또 한 점잔 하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차분하고 방송 스타일이. 오늘 오랜만에 좀 흥분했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장난하나? 잠깐만.
헤이, 히히라뇨. <laughs> 자, 일단은 여러분들 유튜브 시청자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예. 아, 잠깐만, 뭔데 얘네는 벌써 저거 능력 따려고 하고 있냐? 나도 빨리 따자. 안 되겠어. 불안해. 마우스 아니요, 마우스 안 바꿨습니다. 예. 아프면 시사, 아니, 아니요. 저, 저 아픈데 정신은 멀쩡합니다. 예. 음. 이제 램님 스물네 살이시네. 맞아요. 저 스물네 살입니다. 근데 저는 스물네 살인데 마음만큼은 열네 살이에요, 여러분들. 왜냐면, 뭐야, 저 진짜. 예. 저는 여러분들이랑 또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도 여러분들처럼 요괴워치 보고 터닝메카드 보고 똑같이 그런 프렌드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저는 절대 여러분들하고 세대 차이가 나거나 그렇다고 생각을 하지 않, 않습니다. 예. 제가 이게 시청자분들, 제 방송 시청자 연령대가 좀 어리다 보니까 지금 좀 어리신 분들하고 제가 좀 소통을 매일매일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젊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 저는 음, 스물네 살이지만 네, 열네 살처럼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 투니버스도 항상 챙겨보고 있고요. 요즘 투니버스 안 보나? 어, 예, 투니버스 뭐 챔프, 예, 어, 그 뭐냐, 재능, 재능 티비인가? 네, 지미 뉴트론 이런 것도 좀 챙겨보고 있고요. 예, 제가 아, 씨, 깜짝아. 음, 아, 뭐야. 아, 이번 누가 루팡을 했어. 아, 진짜. 아, 좀 비키세요, 씨. 잠깐만, 이번 누가, 어, 이번 루팡 안 되겠는데? 잠깐만, 내가 루팡 한번 해볼까? 와, 애들 빠르네. 와, 빠른데? 와, 애들 물총만, 와, 이거 물총만 비워놨네? 잠깐만, 이거 설마 여기도 털렸어? 내가 너무 느렸니? 자, 여러분들, 이게 그냥 평범한 칼이죠. 이걸 여러분들 천도까지 만들 겁니다. 불을 달굴 거예요. 일단은 저한테는 철블럭이 필요합니다. 철블럭. 철블럭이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들? 이 맵에. 어, 양동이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좀 뭔데 자꾸 저렇게 타고 다니냐. 잠깐만. 음, 어! 여기 있다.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 이걸 캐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곡괭이가 있어야겠죠.
됐어. 이거 하나만 있으면 돼. 일단 여러분들 불이 필요하겠죠. 뜨겁게 달굴 만한 뭐 용암이 됐든 불이 됐든. 네, 그쵸? 그러려면 양동이가 필요하겠죠. 그쵸? 여러분들 굉장히 똑똑하시네요. 역시 시청자분들은 그 비제이를 닮는다고 아주 여러분들, 예, <clears throat> 저랑 진짜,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음, 좋아. 지금 작업대 만들 필요는 없는데 뭐냐 이 불길한 소리는. <laughs> 저놈이냐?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 아니에요. 됐어요. 음. 램님 요즘 유머 감각이 늘으신 것 같네요. 저요? 저요. 유머 감각이 항상 이제 점점 저는 좋아지고 있죠. 음. <clears throat> 용암 여러분들 그 지정된 장소가 있어요. 글로 가야 됩니다. 일단 여기는 용암을 퍼야 돼요. 어, 글로 옮겨야 되니까. 갑시다. 아, 요놈 뭐야? 이거 뭐지? 이거 설마. 됐다. 엠님 허리 괜찮으신? 개가는 거 아니에요. 저 허리 지금 안 좋습니다. 허리가 안 좋아요. 개그 치는 게 방송이니까 아파도 여러분들 웃겨드려야지. 아프다고, 아, 아프다. 아, 이러고만 있으면 여러분들 재미가 없죠. 음. 잠깐만, 저리로 갑시다. 아, 뭐야, 저놈 자식은. 아, 무슨 일이시죠?
아, 저기 아저씨, 여기 어디예요?
예. 예?
여기 어디예요?
거기요?
나 꺼내주고 가셔야죠. 그냥 혼자 후다닥 도, 도망, 어, 어, 뭐야? 뭐 여기 생각보다 그냥, 그냥 맵이었네?
또 누구 왔나요? 이렇게 티피 하시면 되잖아요. 바보세요? 어, 진짜.
사람 무한하게 만드는 재주 있으시네, 저거.
<laughs> 아, 저기요, 능력.
뭐 사람 그렇게 무한하게 만드는 게 취미신가 봐요.
오늘 바꿔치기 했어요, 안 했어요?
아우, 전 절대 안 했죠. 저는 선량한, 이제 선량한 마음을 품고 있기 때문에 전혀 이제 그런, 그런 마음은 제가 품을 수가 없어요.
아, 여기다 당근을 왜 만들어요?
내가 만들고, 내가 만들고 싶어서 만들어, 내가 만들고 싶어서 만들었나?
어! 아! 아!
이게 저절로 만들어지는데?
와, 이거 뭐야?
아니,
우와.
아, 괜찮아. 참자, 많으니까. 음.
이게 왜 만들어졌지, 이게? 음, 좋네.
이거 뭐야, 이 Black Magician Girl. 뭐야, 이거 Black Magician Girl 뭐야, 이거. 이거 드세요. 밟지 마세요. 저 물 한번 밟아봐, 물.
아, 예, 그럼요. 어이!
뭐지? 용암만 그런가? 밟지 마세요. 밟으면은 이따 천도칼의 첫 번째 희생자는 바로 문우님이 되실 테니까요.
그 천독할 능력이 뭐예요?
천도칼 능력이 그거 천도칼로 클릭을 하면요 다 용암으로 바뀌고요.
예.
저는 화염저항과 대신 원콤인데 제 피가
아이고. 아이고. 놀랍네, 오늘.
와우.
와, 여기 딱 사람 얼굴까지 그려놓고 갔네, 이거.
저 저는 퍼블 저는 퍼블이에요. 와, 이거 그냥 그러게 이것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
미술가. <laughs>
근데 한번 해볼까? 기다려봐. 어, 이거 왜 안 되지?
왜요?
쫀득님 이거 안 되는데 어떻게 된 거죠?
다시 해보세요.
<laughs> 화나셨어요?
아니요?
한번 해볼게요. 안 되는데요.
해보시오.
이 칼 맞나요?
맞아요.
나 뜨거.
왜 안 되죠?
다시 해보세요.
안 돼요.
왼쪽 클릭이에요.
안 되는데요.
줘보세요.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잘 되는데요?
예? 저 안 되는데요? 줘보세요.
잘만 되는데요?
줘보세요. 왜 저는 안 돼요?
밑에 땅 부분 가세요.
안 되는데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아니, 왜 안 돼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예? 제가 어떻게 알아요?
아, 줘보세요, 빨리.
아, 진짜.
아, 트리가 허접이시네.
아니, 저는 아주 잘 돼요.
조동님 시간 일 분 드립니다.
아니, 저 잘 된다니까요?
아니, 저도 줘보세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알겠어요. 여기, 여기 있어요.
자, 던지세요. 어, 자, 제가 해볼게요. 뭐야, 칼 누가 먹었어요? 빨리 내놓으세요. 빨리 내놓으세요, 쫀득님.
다하고 쫀득아!
여기 있어요!
<laughs> 어, 안 된다니까.
자, 제가 해볼게요. 아주 잘 됐는데요?
왜 나는 안 돼?
아, 제가 잘못했네요. 이제 해보세요.
아, 씨. 진짜.
아, 쫀, 쫀,
요 끝에 클릭해보세요.
끝에? 어디?
쫀, 혐, 아.
여기?
예.
어, 이제 되네요. 아, 씨. 일단은, 쫀득님을, 음, 아니에요. 가보세요. 여기까지 할게요.
아니요.
이 자식이.
아, 진짜. <laughs> 니네가 아직 내가 약하다고 무시하나 본데, 눈에 그렇게 무시하다가 크고 다친다.
형님, 죄송한데 제가 오늘 루파, 오늘, 오늘 능력 한 세 개 정도 루팡 해가지고 굉장히 세거든요?
어? 왜? 야, 그 세 개씩이나 네가 다 갖고 있어? 그러면 안 되지.
아니요, 거기서 몇 개만 골라갔습니다.
야, 그게 뭐, 진짜 그냥 룰을 바꿔버리네?
<laughs>
야, 그러면 능력을 섞어 쓰겠다는 거야?
대신에 제 것도 루팡 당했거든요?
아, 잠깐만, 쫀득님.
예?
이거 또 이십사에서 안 돼요.
그거 잘 클릭해보세요.
안 돼, 안 되는데요.
여기 끝에 다시 클릭해보세요, 그럼.
아, 쫑누님 제대로 일 안 해요?
아니, 전 잘 된다고요.
이제 된다, 또. 아, 안 되겠다. 잠깐만요. 음. 미리 좀 순서를 정해야 될 것 같아서요.
아, 해.
아이고.
아이고, 좀, 아.
오늘 좀 오래 사시겠네요?
예.
아이고, 빵떡이, 음. 그래.
형님?
어?
제가 좋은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유.
왜, 뭐.
슬래시 천호를 쳐보세요.
그럼 바로 천도 돼?
아니요, 아니요.
슬래시 천도?
슬래시 천도?
뭔데?
아.
뭔데? 아, 지금 나한테 조작을 하라는 거야?
아니요?
<laughs> 그럼 뭐야? 뭐야? 똑바로 말하는 게 좋을 거야.
이건, 이건 말이죠.
어, 음.
음, 조작이 아니라,
죽고 싶지 않으면 당장 오 초 안에 사라져.
냉?
<laughs>
히히, 구경해야지.
마법의, 이게 바로 비제이 패시브.
뭘 보세요? <laughs> 니가, 사- 니가 사라져.
이 자식이.
<laughs>
일단은 이 등이 늑이잖아. 늑이한테 전화해서 오늘 좀 알려줘야겠어.
もしもし.
늑아,
もしもし. もしもし.
기다려봐.
오케이. 어, 어.
쟤 뭐라고 생각해?
저거요?
응.
저거 사망 순서요. <laughs>
맞아, 정확해.
정확해요?
어, 두 번째로 죽고 싶진 않지, 근데.
예, 죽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음, 너 오늘 능력 뭐야?
빨리 해결책을. 어? 오늘 능력 카네키.
능력.
여기 있는 사람들 거의 다 죽일 수 있어.
카네키, 와, 진짜 너랑 어울리는 능력 나왔네.
뭐? <laughs> 아, 빨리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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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죽을 수 있어요?
어?
빨리 알려주세요.
어, 방법은 말이지?
솔직히 말해 방법 없죠?
응, 없어.
<laughs>
<laughs> 잘 도망다녀봐.
아, 오케이.
어? 야, 근데 오늘은 나도 한 대 맞으면 끝나.
나 오늘 찾지 마. 어, 어.
내가 센 대신.
그러면 한 대 싸움이군요. 저 데미지 이십구짜리 칼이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뱅성을 파괴해버릴 수가 있어요.
뭐야, 이놈은. 잠깐만.
예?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 뭐야, 방금. 진짜 얘네 가만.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